저는 일단 취중 고백이라는 키워드를 선택을 했고요. 근데 취중 고백이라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꼭 내가 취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상대방에 취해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여기서도 내가 용기를 얻을 수 있겠다. 이 순간만큼은.
현진이 형도 되게 신박했던 게 아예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취중 고백인데 이제 형 말대로 상대가 취중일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오, 그렇게 생각도 할 수 있겠구나. 약간 마음이 쫄렸던 것 같아요.
<laughs> <clears throat> 시작하면 될까요?
야, 시작하시죠.
넌 꼭 너 혼자 취하고 연락해서 나한테 술 마시자 하더라. 아니 뭐 싫은 건 아니고. 야 김민준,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넌 왜 나랑 친구하냐? 나 편해서. 너 나랑 10년 친구인 건 아니야? 우리 한번 솔직해져 보자. 너 내가 단 한 번이라도 남자로 느끼거나 아니면 나한테 설렌 적 아니다. 이러면 솔직해질 수가 없겠다. 나 너한테 설렌 적 있다. 사실 지금도 그렇고. 알아. 나도 우정 깨기 싫어. 근데 혹여나 깨지더라도 말은 해보고 싶어서. 좋아. 너가.
그 현진이 형만의 매력으로 컨셉도 잡고 담백하게 이렇게 말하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형을 보면 보는 제가 불안하지가 않아요. 아, 이게 확실히 그 경험은 무시 못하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프로처럼 되게 잘하는 걸 한 것 같아요.
아, 떨리네. 보는 거랑 진짜 다르다. 아우.
잘하시네요. 일단은 뭐 나름 대본을 잘 쓰셨네요. 본인이 조금 평이하지만 잘할 수 있는 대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쉬워 보이지만 이런 디테일한 감정을 좀 더 잘 살려서 어떤 대사의 포인트만 조금 더 짚어서 진실되게 딱 고백하는 포인트가 있었다면, 그리고 난 뒤 뒤에는 그냥 다시 획 돌아서면서 그냥 후회 없어? 뭐 이런 식의 느낌으로 간다면 그게 취중 고백의 포인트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다른 배우와는 좀 다르게 자기가 안 취한 느낌의 대본을 뭐 썼는데 그것도 되게 또 영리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되게 안정적인 연기를 하지 않았나. 하나 이 친구가 할 수 있는 연기의 스펙트럼이 조금 더 자극적인 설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주어졌을 때 이 친구가 얼마나 잘 해낼 수 있을까에 따라 여러 가지를 보여줄 수 있는 되게 장점이 많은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기대감이 가는 친구입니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찬우라고 하고요. 취중 고백을 선택했습니다.
이거 살짝 상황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떤 설정에서 이런 대사들을.
제가 설정상 시한부 판정을 받고 제가 7년 동안 짝사랑을 했던, 하지만 마음을 보여주지 않았던 그런 이성 친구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를 하는 상황입니다.
오케이.
근데 맨정신으로는 뭔가 용기도 안 나고 또 이 술이 주는 용기가 있잖아요.
절박한 사랑 고백일 것 같아요. 그 절박함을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네. 날씨만큼 흐렸 날. 맞냐? 한잔해. 왜 그렇게 쳐다봐? 왜? 막 시한부 환자가 막 이렇게 술 먹고 있으니까 한심하냐? 어? 야, 이해해줘라. 어? 내가 맨정신으로는 너를 못 만날 것 같아서 그랬어.
내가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 나 오늘 너 만나기 전에 너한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진짜 많이 고민했다. 우리 7년 동안 지내면서 나 매 순간이 설렜다. 7년 동안 너는 몰랐겠지만 계속 너를 진심으로 좋아했다. 뭐 이런 멋진 얘기들을 <laughs> 준비했는데 막상 지금은 생각나는 게 없네. 그냥 지금은 너랑 계속 있고 싶고 널 두고 떠나고 싶지가 않다? 솔직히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아이씨, 쪽팔리네. 어차피 이럴 거면서 너한테 센 척한다고 내 마음에 솔직하지도 못하고 미안해. 나 살면서 한 번도 다음 같은 거는 내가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 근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 우리 다음엔 꼭 반드시 꼭 다시 만나자. 어? 내 옆에 있어주고 내 인생에 있어줘서 진심으로 고마웠어. 많이 사랑해.
네, 잘 봤습니다.
너무 멋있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저는 되게 보면서 확실히 여기 오길 잘했다 라고 느꼈던 포인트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뭐랄까, 사실 저는 몸을 쓰는 게 사실 익숙치가 않아요. 아무리 뭐 제가 모델 출신이었다 해도 프레임 안에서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그 안에서 뭐 눈빛이라던가 그런 subtext로만 연기를 하는 걸 좀 했던 입장인데 뭔가 앞에서 그렇게 보니까 몸을 정말 잘 쓴다. 몸도 잘 쓰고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제가 봤을 때는 100점이었거든요.
이 한 장면 안에 스토리와 감정과 상황 설정까지 다 잘 봤습니다.
이번 설정값이 되게 좋네요. 이게 그 설정값을 세게 가져감으로써 본인이 할 수 있는 연기의 폭을 다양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영리한 배우인 것 같습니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